조각난 언어들. 소설 좋아하세요? 소설들 중에는 언제나 첫머리가 너무나 인상적이어서 도저히 잊을 수 없는 그런 소설들이 있습니다. 첫 문장이 아름다운 소설들은 디킨스도 있고 톨스토이도 있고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저에게 단 한 문장을 꼽으라면 저는 멜빌의 문장을 꼽을 것 같아요. 멜빌의 소설 백경은 내 이름은 이스마엘이다 라는 문장으로 시작합니다. 이스마엘이 누구냐 하면 아브라함의 아들, 성경에 나오는 인물인데요. 이스마엘은 어머니, 정확히는 친어머니는 아니고 아브라함의 또 다른 처인 사라가 자신을 못마땅하게 여겼기 때문에 광야로 내쫓기는 인물입니다. 그 이후로 기독교 세계에서 이스마엘이란 정착하지 못하는 자, 방랑하는 자라는 뜻을 가지게 되죠. 과연 백경의 주인공은 어떤 사람이기에 스스로를 이스마엘이라 불러달라고 하는 것일까요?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멜빌의 백경 첫 대목을 읽어드릴게요. 내 이름은 이스마엘이다. 몇 해 전인가? 확실히 언제였는지는 묻지 않기를 바란다. 내 지갑은 거의 바닥이 나고 또 무태서는 무엇 하나 흥미를 느낄 만한 것도 없었으므로 나는 얼마 동안 배를 타고 나가 넓고 넓은 바다를 한번 살펴보았으면 하고 생각한 적이 있었다. 입가에 험상궂은 주름이 늘 때, 11월에 가랑비처럼 마음속에 축축한 비가 내릴 때, 또 문득 장의사 앞에서 길을 멈추고 길에서 만난 장례 행렬을 뒤쫓게 될 때, 특히 우울한 기분이 나를 지배하게 되어 웬만큼 강한 도덕적 자제 없이는 마구 거리로 뛰어나가 타인이 쓰고 있는 모자를 강제로 벗겨버리고 싶어질 때, 그런 때면 더욱더 빨리 바다로 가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것이 나에게는 권총과 탄알의 대용물이 되어주는 것이다.